여기가 내 집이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와인 한 잔씩 하자고요.
아, 근데 대표님 집 진짜 좋네요.
아유, 저는 우리 팀장님들만 믿습니다.
걱정하지 마세요. K-뷰티는 우리 손 안에 있는 겁니다. <laughs>
<laughs> 그 실무에 필요한 게 있으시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. 제가 팍팍 에? 지원해드리겠습니다.
야, 우리 대표님 통솔력이 좋으셔서 현장이 아주 잘 돌아가겠어.
벌써부터 일할 맛 나요.
저는 여러분이 계셔서 아주 든든합니다.
그러니까.
<laughs> 건배하실까요?
네, 건배 한번 하시죠. 자, 자, 대표님을 위하여!
어, 아, 사모님이시구나. 어, 어서 일로 와서 앉으세요.
아, 대단한 미인이시네요. 아, 이쪽으로 오세요, 사모님. 예? 같이 하시죠, 이쪽으로.
같이 오세요.
예?
나 좀 봐.
아유, 아유, 천천히 응? 좀 들고 계세요. <laughs>
뭐 하는 거야?
남편이 오늘 착공식을 했는데 집에서 이 정도는 대접해야 내 체면이 서죠.
내 허락도 없이 사람들을 집에 불러들여? 집을 이 꼴을 만들어 놓고 여기가 누구 집인데?
그럼 나가게 두던가요. 오너 리스크 무서우니까 집도 나가지 말라면서요. 이 꼴 저 꼴 보기 싫으면 그냥 놔줘요. 아니면 내 일에 신경 끄던가.
지금 이러는 네가 얼마나 추해 보이는 줄 아니?
스폰 받는 당신만 하려고요?
뭐라고? 네가 이 정도로 저지를 줄 몰랐어. 널 사랑하는 게 아니었어. 밖에 있는 사람들 당장 내보내. 경찰 부르기 전에.
당신 마음대로 될 것 같아?
뭐야? 저 자식이 때린 거야?
아니야. 유민아, 너까지 그러지 마. 유민아.